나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은 어떨까? 펌을 할까? 머리 길이는 어느 정도 해야 하나? 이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주목해 주세요. 저도 하는 고민이거든요. 고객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고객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을 구현해내는 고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고수만의 특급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다는 현장 기대되네요. 같이 가시죠.
사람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헤어스타일. 변화를 주기 위해 미용실을 찾아왔지만 나에게 꼭 맞는 헤어스타일이 뭔지 고민하고 망설이게 되는 현실. 이젠 그런 고민하지 마세요. 고수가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헤어 컨설팅이 필요하세요? 오늘이 가장 아름답고 젊은 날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24년 경력의 미용 고수 최선영 씨를 소개합니다. 고수의 미용실. 여기가 촬영 스튜디오인지 전시 공간인지 인테리어부터 소품까지 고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게 없다는데요.
공주, 왕자, 예, 그래서 왕궁, 예식장 이런 느낌을 제가 대접하고 싶은 느낌의 그런 인테리어를 선호해서 그렇게 제가 머릿속에서 고안을 했습니다.
찾아오는 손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프라이빗한 공간 배치에 신경 썼고요. 머리하는 동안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즐길 수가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장시간 관리를 받는 고객을 위해서 간식까지 준비한다는데요.
어떤 스타일로 하고 싶으세요?
원하는 스타일을 잘 모르겠어요.
아, 혹시 이렇게 단발로 잘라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이런 느낌.
아,
예, 요런 테스컷, 요런 느낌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헤어스타일을 상담할 때 가장 신경 쓰는 건 뭔가요?
딱 봤을 때 촌스럽다 이런 느낌이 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스타일에 맞춰서 또 컨설팅을 해드려야 되는 게 되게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상담이 끝났으면 바로 관리 들어갑니다. 거침없는 가위질에 순식간에 단발로 변신했는데요.
컬러 아니고는 변화를 겨울에 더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일상의 변화가 필요할 때 헤어스타일만이라도 산뜻하게 해보고 싶은 마음. 내친 김에 염색까지 시도해봅니다. 고객에게 꼭 어울리는 컬러를 추천해주는 게 포인트.
내년 유행색 바이올렛이랬는데 어떨지 기대돼요.
트렌드는 고수하되 고객 얼굴 톤에 맞는 색감을 내는 건 고수만의 감각. 화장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한 것처럼 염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염색 후 염색약을 제거할 때는 더 꼼꼼하게 머리를 감고 헹궈야 한다는데요. 그런 다음 꼭 챙겨야 할 게 있답니다.
염색하고 나면 두피에 화학 성분이 아무래도 묻어있기 때문에 조금 근질근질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되게 두피팩으로 조금 진정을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되게 시원하죠, 지금?
네.
예.
기분 좋게 변화 주러 왔다가 머릿결과 두피가 상하면 그것만큼 속상한 일이 없죠. 그런 일 없도록 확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고수.
커트와 염색으로 한결 가벼워진 느낌인데요. 어허, 고수의 손길로 스타일링까지 완성! 은은한 보랏빛이 참 잘 어울리는데요. 이미지 변신 대성공입니다.
색깔 마음에 들어요. 친구들이 보면 예쁘다고 해줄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 상담의 핵심은 고객 맞춤. 유행과 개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도록 고객과의 소통은 필수랍니다.
이렇게 상담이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진을 보여주고 컬을 보여주고 드라이도 해서 느낌도 보여주고, 그래서 그런 컨설팅이 하나하나 이 고객님이 생각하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를 대조를 계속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클레임이 안 걸리고, 그래야지 이 고객님이 나를 믿고 그 다음에도 다시 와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을 소중히 그렇게 다뤄야 되는 것 같습니다.
머리를 한 후 손질이 더 중요한 거 아시죠?
볼게요. 네. 이렇게만 나누면 되는데, 내가 만약에 이런 그레이스 펌에 이런 느낌을 원한다. 그러면 귀 위에서 말리면 되는데, 이렇게 잡아서 고개를 숙여요. 숙여서 뒤로 말리면 귀 위에서 말려지면서 그렇게 볼륨 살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말리면 돼요.
머리만 잘 말려줘도 스타일링 완성할 수 있습니다. 고수의 미용실엔 특별한 공간이 있다는데요. 오랜 시간 머리 하느라 힘들었을 고객들을 위해 고수가 인테리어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한 공간이랍니다.
저는 조금 머리하는 공간은 힐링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안에 애들이 들어가 있으면 엄마도 조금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안마하는 데는 두피 받으시는 분들도 누워서 적외선 씌우면서 하시기도 하고, 새치 커버 염색하시는 분들도 누워 계셨다가 일어나면은 이제 다 이미 새치 커버가 돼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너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오후 특별한 일정이 있다고 해서 동행해 봤는데요. 사람들로 북적이기 시작하는 강의실. 오늘 이분들 앞에서 강의를 한답니다.
아, 여기는 원장님들 상대로 마케팅이나 이런 여러 가지 강의를 하는 곳이에요.
걱정도 되고 떨리기도 하지만 특별한 인연 덕분에 용기를 내 이 자리에 섰답니다.
원장으로서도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정말 몰랐는데, 경영적으로 아니면 이제 직원들 또 이제 부족할 때도 저희 실습생 친구들도 많이 도움을 받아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거를 좀 나눔하고 싶은 마음에 언제든 불러주시면 뭐 커트가 됐던 마케팅이 됐던 경영적인 게 됐던 모든 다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24년이란 오랜 시간 미용업을 이어갈 수 있었던 건 그 인연 덕분이었다는데요. 받은 만큼 이젠 베풀고 있답니다.
저희 원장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마케팅 교육의 경우에는 교육생분들께서 또 쉽고 그리고 효과도 확실하게 거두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의뢰를 드리고 있습니다.
꼭 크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노하우들 오늘 모두 풀고 갈 예정이라는데요. 덕분에 집중력 최고입니다.
저희가 똑같이 사진을
저는 접객 상담 그리고 뭐 1대1 컨설팅 같은 경우에 그리고 고객님이랑 상담할 때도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되고 또 이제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많이 보고 듣고 배웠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도움이 많이 됩니다.
찾아오는 모든 손님이 귀한 만큼 한 분 한 분에게 마음을 다하고 싶다는 최선영 고수. 그녀가 바라는 것이 하나 있다는데요.
남자친구랑 헤어졌어도 아니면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어도 저희 매장에 오셨을 때 나갈 때만이라도 굉장히 웃으면서 나가는 그런 행복이라는 거를 가득 심고 나가셨으면 합니다.
최선영 고수의 1%의 비밀은 고객 한 분 한 분을 소중히 대하는 태도입니다.